늦게 핀 꽃, 그러나 가장 찬란하다. 박서진, 한일가왕전에서 패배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챔피언으로 빛나다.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삼일 MBN 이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맞아 특별히 준비한 한일가왕전 삼 라운드가 방송됐다. 이번 무대는 그야말로 두 나라 음악계의 자존심을 건 대결이었다. 대한민국의 디펜딩 챔피언 박서진과 일본의 디펜딩 챔피언 유다이, 유다이가 맞붙는 순간 스튜디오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박서진은 이번 라운드에서 김수희의 명곡 Too Much를 선택했다. 무대의 시작은 낮고 깊은 음성으로 관객의 심장을 조심스레 두드렸다. 이어진 중반부, 그는 서서히 음색을 끌어올리며 감정의 폭발을 준비했고 후반부에서는 불꽃처럼 터지는 파워풀한 고음으로 무대를 압도했다. 현장에 있던 일본인 심사위원 시게루는 놀란 듯 이렇게 평가했다. 고음이든 저음이든 흔들림이 전혀 없다. 그는 매혹적이고 무대 전체를 휘어잡는 힘을 가졌다. 박서진은 모든 것을 갖춘 가수다. 극적인 무대에도 불구하고 이번 라운드의 승리는 아쉽게도 유다이에게 돌아갔다. 그러나 누구도 이 패배를 실패라고 말하지 않았다. 오히려 박서진은 두 차례나 유다이를 꺾었던 진정한 챔피언으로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특히 까다롭기로 유명한 한국의 원로 작곡가 윤명선은 방송 직후 이렇게 외쳤다. 박서진은 내가 배워야 할 아티스트다. 그의 진심과 에너지는 후배가 아닌 스승 같은 무게를 가진다. 방송 직후 주가가 오른 것은 단순히 박서진 개인의 명성만이 아니었다. 대기업 에스케이와 엘지가 동시에 박서진을 모델로 고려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그의 이름은 하루 만에 광고업계 최고가 스타로 떠올랐다. 에스케이 관계자, 그의 에너지는 젊은 세대를 끌어당기고 진심은 중장년층의 마음을 움직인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브랜드 아이콘이다. 엘지 관계자, 글로벌 무대에 세울 수 있는 스타성을 봤다. 해외 시장 공략에 꼭 필요한 인물이다. 무대가 끝난 뒤 팬덤은 뜨거운 눈물과 환호로 뒤섞였다. 이겼든 졌든 상관없다. 박서진은 이미 우리의 영원한 우승자다. 뒤늦게 빛났지만 그 빛은 누구보다 강렬하다. 이제 박서진의 길은 꽃길뿐이다. 심리학적으로 이번 현상은 집단 동일화 효과로 설명된다. 팬들은 박서진의 투혼과 진심을 통해 자신들의 삶을 투영하고 그가 보여준 성장과 도전에서 대리 성취감을 맛본다. 그렇기에 팬덤의 응원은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야기와 희망을 공유하는 집단적 카타르시스였다. 이번 한일가왕전의 결과는 패배였지만 그것은 결코 박서진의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한국과 일본 양국 무대에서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상징적 인물로 떠올랐다.
일본 언론의 폭발적 반응. 박서진은 한국을 넘어 아시아의 별. 박서진의 무대가 전파를 탄 직후 일본 주요 언론들은 앞다투어 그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실었다. 결과적으로 승리는 유다이에게 돌아갔지만 기사의 중심은 패배한 박서진이었다. 일본 유력 일간지 아사히 신문은 사설에서 이렇게 평했다. 비록 패했지만 박서진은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일본 무대를 정복했다. 그의 노래는 언어를 초월했고 감정은 국경을 허물었다. 또한 음악 전문지 오리콘 뉴스는 박서진의 목소리는 일본 가요계가 반드시 배워야 할 감성 코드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 언어로 번역해냈다. 라고 호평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박서진 too much, 한국 노진 no 챔피언, 한국의 진정한 챔피언 해시태그가 트렌드 상위를 장악하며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그에 대한 호감과 찬사가 쏟아졌다. 흥미로운 건 방송 직후 일본 현지에서 자발적인 팬클럽 결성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다. 한 일본 팬은 트위터에서 이렇게 고백했다. 한국어 가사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의 목소리에 울었다. 이제 나는 사랑빈, 김용빈 팬덤이 아닌 서진의 길을 따를 것이다. 이는 단순한 일회성 반응이 아니라 글로벌 팬덤 확장의 신호탄으로 해석된다. 일본 음악평론가 나카무라 겐지는 유다이가 승리했지만 음악적으로 더 큰 울림을 준 건 박서진이었다. 일본 가수들이 그에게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이유다. 라고 분석했다. 실제로 일본 내 기획사와 방송국들이 박서진 측과 접촉을 시도하고 있으며 내년 도쿄와 오사카에서 열릴 한일 합동 콘서트에 박서진을 메인 게스트로 초청하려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다. 비록 승자는 유다이였지만 일본 언론과 대중의 반응은 한 가지 사실을 증명했다. 이 무대의 진짜 주인공은 박서진이었다.